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전 먼저 카리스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빌립보 교회는 건강한 교회였고 주님을 사랑하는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에는 감독들과 집사들이 있었고 체계와 질서가 있었을 뿐 아니라 그들은 한 뜻으로 복음을 전하는 데 힘썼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파할 때 물질과 기도로 돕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2장 말씀을 보면 빌립보 교회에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제 보았던 것처럼 빌립보서 4장 2절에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나옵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자매였고 복음을 위해 일하는 일꾼이었지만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연합하라고 권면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들이 연합되지 못하는 이유를 알고 있었는데 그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는 원인은 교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잠언에서는 이런 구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잠언 13장 10절 말씀입니다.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교만한 자들이 모여있는 곳에서는 다툼이 쉽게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빌립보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였지만 지금 현재는 교만으로 인한 다툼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중재에 나서며 가르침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장 3절에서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말하면서 겸손하라고 했고, 오늘 본문 5절에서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6절부터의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6절 말씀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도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라고 했고, 요한복음 1장 14절과 18절에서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의 영화로운 신분을 버리셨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으로서 가지는 모든 영광을 포기하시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같은 영광 중에 계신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길 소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8절을 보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은 육체가 없는 영으로 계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영으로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굉장히 놀라운 사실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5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면서도 우리 인간을 위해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시는 성육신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늘 영광 다 버리고 내려오신 예수님께서는 온갖 모욕과 고난을 다 당하셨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산부인과가 있어서 참으로 좋은 환경에서 태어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방 안에서 태어나지도 못하시고 마구간에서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계셨을 때 얼마나 가난하게 사셨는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지 40일쯤 되어서 그 부모가 제사를 드리러 갔을 때 원래는 어린 양을 제물로 드려야 했지만 비둘기 한 쌍을 가지고 갔었습니다. 어린 양을 제물로 드릴 만한 돈이 없어서 비둘기로 대체했었던 것이죠. 또한 예수님의 아버지의 직업은 목수였습니다. 마가복음 6장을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목수의 아들이라고 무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53장에 나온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멸시를 받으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한없이 낮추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 후반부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종은 하기 싫어도 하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여, 가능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의 잔, 죽음의 잔을 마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았기에 그 잔을 마시는 일만이 우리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기 뜻을 다 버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복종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이 자기 자신의 뜻을 꺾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교만한 사람들이 다른 이들과 화합하지 못하는 것은 겸손하지 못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과 같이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태어날 지역과 가정을 선택할 수 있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도 부유하거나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기를 소원할 것입니다. 가난한 나라와 가정은 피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은 편한 것과 좋은 것을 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똑같은 몸으로 오셨고 매우 가난하고 멸시받는 동네인 나사렛을 택하셨고 그곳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 예수님의 겸손, 예수님의 희생의 마음을 본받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는 연합을 이룰 수 있고 그곳에 영혼구원의 역사가 있으며 기쁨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133편 말씀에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라고 말하면서 여호와께서 그곳에 복을 내리시니 곧 영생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7장에서 예수님은 믿는 자들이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겸손해져서 하나가 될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 겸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왕이 되셨을 때를 생각하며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지에 대해 종종 싸우곤 하였습니다. 내가 1등 제자야, 내가 2등 제자야 라며 순위 다툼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의 모습을 지켜본 예수님께서는 높아지려고 하는 자는 낮아질 것이고 낮아지려고 하는 자는 오히려 높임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세상적으로 보면 핍박당하고 능욕당하며 결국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그렇게 낮아짐의 극치가 결국엔 오늘 본문 9절에서 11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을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교만하지 말고 겸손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 교회들은 더욱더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겸손한 모습을 통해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면서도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내려와 고난을 받으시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죽으시는 겸손의 극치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님과 같이 낮아진 모습으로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알게 모르게 새어들어와 있는 교만한 모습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며 낮아진 모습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사랑하고 품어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